비가 내리는 날, 안면도 수목원에 왔습니다. 여기 수목원은 태안 서해바다 쪽에 위치해 있고요. 100년 된 국내 최고의 소나무 숲 휴양림도 있어서 1박 2일 코스로 오면 더 좋을 것 같았습니다. 이곳의 최대 장점은 고려 때부터 관리해온 소나무 숲인데요. 탐방로가 600m, 대끝 길이 140m로 잘 관리된 소나무숲을 체험할 수 있어서 좋았습니다 또 다른 좋았던 점은 아산원이라는 옛 전통 가옥과 정원이었는데요 정자에서 내려다보는 비오는 연못은 제일 힐링되는 시간이었습니다 비 내리는 앞면도 수목원의 색다른 풍경을 보시면서 편안한 휴식 가시셨으면 좋겠습니다 thank <laughs> you I do